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가만히 있어봐라. 아하, 이거 건영님, 자 오늘 건영님 도움말. 예, 건영님.
네.
이거 갈색 여치 아닙니까 이거?
네, 맞습니다.
아, 그냥 어디 가도 있는, 어디 가도 있는 그 갈색 여치.
그쵸. 그쵸.
너무 많아가지고, 아, 딱정벌레 잡으려고 길 다니면은 트랩 넣으면은 얘가 다 들어와서 먹고 하는 그 악명 높은 갈색 여치를 왜 가져왔어요?
아, 그쵸. 오늘 주인공은 사실 갈색여치가 아니죠.
예.
근데 갈색여치는 그동안 영상이 없길래 한 번쯤 소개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아하, 갈색 여치가 배를 보니까 또 멋있네.
그쵸.
녹색. 야, 근데 이거 약간 작아요.
특징이죠.
새끼인가? 아직?
아, 다 컸어요. 성충이에요.
왜 이렇게 작아요?
얘네는 이제 좀 강원도 고산지대 쪽에서 채집한 애라.
아, 그쪽 것들은, 아, 또 작나요? 이렇게 약간?
그쵸. 저지대 애들보다 좀 작아요.
아, 그렇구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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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녀석아. 어허. 야, 이렇게 보니까 또 갈색 여치가 또 예쁘네.
그쵸. 배만. <laughs>
오호.
갈색여치 뭐 유명하죠?
아, 유명하죠.
그 영동 쪽에서나 뭐 여기저기서 이제 포도나 아니면 복숭아나 그런 거를 갉아먹는 해충으로 잘 알려져 있죠. 대발생해충.
예, 아주 어디 가도 있더라고요. 전국구죠, 예.
그쵸? 전국구고 이제 꽃매미나 그런 애들이 이제 외래 해충인데 얘네는 또 토종이에요.
아. 예.
우리나라 애들이에요.
<laughs> 근데 갑자기 얘들이 이렇게 예전에 이렇게 많이 없었던 것 같은데.
그게 이제 갈색여치가 갑자기 많아진 게 이제 산림이 얘네가 좀 그 산림이 활엽수가 많은 곳에서 서식을 해요.
예.
그래서 과수원을 이제 산 밑에다 이제 좀 경지를 만들잖아요.
아하.
그래서 그곳에 과수원을 만들다 보니까 산에 살던 애들이 먹을 걸 찾아서 내려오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거죠.
아하. 아. 그러면 이 갈색 여치가 약간 산지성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산지성입니다.
아하. 근데 개발하면서 우리가 자꾸 산 쪽으로 가니까 얘들이 눈에 잘 띄는 거네. 옛날에는 잘 없었겠네. 이쪽 민가 쪽으로는 잘 안 내려와겠네.
어,
평지 쪽으로는요.
그렇죠. 이제 과수원에서 이제 나무를 심고 이제 열매가 열리고 하니까 얘네가 공짜로 레스토랑이 생긴 거죠. 뷔페가.
<laughs>
그래서 얘네가 내려와서 계속 피해를 주는 건데 뭐 올해는 잘 모르겠는데 그동안 계속 대발생을 해왔고 그래서 유명하죠.
그렇죠. 이게 잡식이잖아요.
그렇죠. 다 먹죠.
아, 그죠. 잡식, 육식하는 걸 많이 봤는데 잡식이 확실하죠?
그렇죠.
아,
그 육식도 이제 잡아먹기도 하고 죽은 걸 뜯어먹기도 하고 저 인터넷 어디서 본 걸로는 이제 캠핑장에서 이제 두부를 놨는데 두부도 막 갉아먹고 이제 천막 텐트 같은 것도 막 갉아먹고 그런다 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이야, 진짜 완벽한 잡식이네요, 완벽한.
고추도 먹어요, 고추도. 다 먹죠.
아, 진짜. 그러니 번성할 수밖에 없네. 식욕이 대단한 놈들이네.
그쵸.
자, 근데 오늘은 이게 주인공이 아니잖아요.
그쵸.
오늘 주인공 좀 소개해 주십시오.
네.
잠시만요.
와, 헌영님, 이게 바로 오늘의 주인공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와, 이건 뭐예요?
이놈은 이제 우리여치라는 종입니다. 우리여치.
아, 우리나라에 진짜 여치가 많구나.
그렇죠.
근데 우리 여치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이 우리여치는 오로지 우리나라에서만 삽니다.
예.
한반도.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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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래서 우리 여치.
그래서 그렇죠.
여기 암컷.
네, 네, 그렇죠.
그죠? 산란관 있는 게 암컷. 아하, 요 위에 있는 게 수컷.
수컷.
아하.
그래서 네.
자, 우리 여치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우리 여치는 이제 갈색 여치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한눈에 봐도 녹색이죠.
예, 예.
굉장히 화려합니다.
예, 그러네요. 아이고, 나왔다.
그리고 아이고, 에 나오면 안 돼.
나왔다.
<laughs> 나왔네.
나왔다. 아이고 또. 예.
그리고 또 이 친구들은 주로 강원도 고산지대에서 서식을 하고요.
아, 그래요? 오.
개체수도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아, 야, 생긴 모습이 약간 꼽추처럼 생겼어. 등이 어떻게 된 게.
그렇죠.
어허, 야, 예쁘다.
그렇죠. 암컷은 이렇게 좀 얘가 좀 작은 애고 암컷도 좀 사이즈가 좀 큰데 일단 갈색 여치보단 크기가 작아요.
아하. 아, 그렇군요.
네.
아, 야, 멋있는데? 야.
그리고 녹색깔이 딱 두드러져 보이고 또 이 친구들은 오로지 우리나라에서만 살고 그 점이 어이구 아이고
에. 아, 어이쿠! 자, 다시 잡았습니다.
이래요.
<laughs> 예.
풀벌레 촬영이 좀 힘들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은 이제 약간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여치라고 할 수 있죠.
엄청 튀네.
물론 인지도는 좀 낮지만 학명에도 코리아누스가 들어가 있고 또 우리나라에서만 있고 또 색깔 이쁘잖아요.
예. 아하, 그러네. 아. 예, 예쁘네. 다리 진짜, 이 녹색이, 다리 녹색이 진짜 매력적인데, 이거.
네, 그쵸.
이야.
그래서 갈색 여치인데 산에 좀 고산지대, 강원도 고산 쪽을 놀러 갔는데 약간 녹색깔 갈색 여치 비슷한 게 있다.
아. 아하.
그럼 우리 여치예요.
아, 그러면 우리 여치. 이야. 자, 이름도 우리가 들어갔습니다. 우리나라에만 사는, 어이구, 번잡하다. 어이구, 번잡하다.
정신없어요.
자, 오늘의 주인공, 우리나라에만 사는 우리 여치 무슨, 우리 여치 이건 알겠는데, 이게 아까 그, 저거잖아요. 갈색여치.
갈색 여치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사실은 다른 종입니다. 아, 이놈은 갈색 여치 맞죠?
갈색여치잖아요. 예, 예.
이놈, 아, 저도 헷갈릴 정도예요. 이거 너무 비슷하게 생겨서.
예, 근데, 그걸 갈색여치 아까 봤는데, 얘도 갈색여치 아닌가요, 이거?
네. 완전 똑같이 생겼죠.
예.
다른 종입니다.
다른 종이라고?
네.
이건 또 뭐예요?
팔공여치라는 종입니다.
팔공여치.
네.
혹시 그 팔공산 그겁니까?
맞습니다.
하하하!
팔공산에서 처음 발견돼서 이제 신종 발표가 됐다 해서 이름이 팔공여치예요.
아, 그렇군요.
네.
건영님, 근데 우리나라에 팔공자가 들어가는 그 메뚜기가 몇 개 있잖아요. 뭐 팔공산 밑들이라든가.
그렇죠. 그렇죠.
아, 그쪽이 그 뭐 풀벌레들이 많이 사나 봐요. <laughs>
사실 그쪽에 옛날에 1970년대에 그 호주 학자가 메뚜기 하는 호주 학자가 와가지고 거기서 조사를 해서 기준 산지가 팔공산이 된 거지.
예. 아하. 아.
사실 팔공여치는 갈색여치하고 갈색여치가 약간 남부 쪽에 있는 애들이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하. 응. 아.
그래서 지리산 이남 지역에는 팔공여치, 그리고 이제 경기 북부 지역 같은 경우에는 갈색여치가 있는데 또 팔공여치하고 갈색여치는 외형상 구분이 거의 안 됩니다.
아. 어. 예. 아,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네, 거의 안 돼요. 그냥 거의 똑같다 보시면 되고 일반인 저도 물론 일반인 둘째치고 저도 구분이 안 돼요.
음.
특히 중간 지역에 있는 애들은.
아. 아하. 이제 다.
네. 근데 이제 이 친구들은 유전적으로 좀 차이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오.
유전적으로 한 7% 정도 차이가 있다. 그렇게 연구 결과가 있고요.
이야.
그래서 네, 완전 똑같이 생겼는데 이제 약간 지리적인 그런 고립화로 인해서 이제 지리산 이남 지역은 팔공여치, 팔공산의 팔공여치, 뭐 경기도 쪽엔 갈색여치.
유사하네요. 아, 그러면 밑에 지방에는 갈색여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그것도 약간 의문인 게 밑에 지방에 사는 갈색여치가 있을 수도 있고 윗지방에 사는 팔공여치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응. 응. 어.
다만 너무 똑같이 생겨서 서로 구분이 안 돼서 갈색여치, 팔공여치 임의적으로 나눌 뿐 그거를 좀 더 구분하기 위해서는 이제 유전자 검사가 필요하다는 거죠.
아. 아, 유전자 검사를 하지 않으면 쉽지 않다.
그쵸.
하지만 조사를 해보니까 그 803 기점으로 밑에는 팔공여치고 위쪽 경기도 위쪽은 갈색 여치더라.
그쵸.
이렇게 되는 거네요.
그쵸.
완벽하진 않지만.
그렇죠.
야, 메뚜기도 참 복잡하네요.
그렇죠. 굉장히 복잡합니다.
예, 그냥 깔끔하지가 않네요, 뭔가.
그렇죠.
<laughs> 딱정벌레처럼, 딱정벌레도 약간 그런 게 있거든요.
네, 그렇죠.
예.
<laughs> 딱정벌레가 제일 복잡한 것 같아요.
아, 자, 오늘 동영상은 바로 갈색여치, 그리고 우리여치 어디 갔어요? 우리여치, 그리고 바로 갈색여치와 거의 똑같이 생긴 팔공여치 동영상이었습니다. 오늘 다양한 정보 전해주신 김건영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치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맘바.
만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